안녕하세요. 저희는 수원화성프로젝트 장안문 소개팀입니다. 저희는 지금 장안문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부터 장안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때 폭격으로 누각이 손실되었다가 천구백칠십팔 년 문루는 원래대로 복원되었습니다.
문루의 높이는 상하를 합하여 십삼 점 오 미터이고 좌우의 너비가 십팔 미터에 옆너비가 구 미터이다. 그러나 이천육 년 장안문 좌우로 성벽이 연결되면서 복원 공사를 진행하면서 로터리 서쪽은 아예 없어졌고, 이 때문에 로터리 교차로는 일부만 남으면서 그림의 실제 형태의 교차로가 되었다.
이름은 중세 옛 원조인 전한 수장과 그 시대의 수도였던 장안, 현재의 시안시에서 따왔다고 합니다. 조선의 이십이 대 국왕인 정조는 아버지 사도세자의 원인 양주에서 수원으로 이주됐을 때 화성궁을 건립했는데요. 건립할 때 장안문도 같이 지어졌습니다.
장안문은 수원에 있고 장안문 주변에는 용연과 화홍문이 있습니다.
천칠백구십사 년 이월 이십팔 일 공사를 시작하여 석축 구조를 만든 뒤 칠월 구 일 정초공사를 시작하여 다음 날인 십 일에 무지개같이 반원형으로 만든 출입구인 홍예가 이루어졌다.
팔월 십오 일에 상량하여 구월 오 일 이 층 문루까지 모두 완성되었다.